첫 번째, 오른쪽의 란 뜻도 있고 옳은. 그래서 내 말이 맞아. 여기서 우회전하면 돼. 두 가지를 한데 엮어 드렸어요. You're right. 이때는 네 말이 맞다. 내가 옳아. You're right. Turn right here. 여기서 우회전을 해. 오른쪽의 란 뜻으로 turn right. Turn right. 오른쪽으로 가. 됐고, 권리란 뜻일 경우엔 내가 권리가 있어. I have the right. 주로 앞에 the가 쓰여서 the right. 권리가 있다. 뭐 할 권리? To vote. To 다음엔 동작. 그래서 투표할 권리가 나한테 있어요. I have the right to vote. Head, 머리란 뜻일 경우에는 keep, 유지해. Your head up. 머리를 위로 드는 것을 유지해. Up. 그렇게 위에 있도록 keep, 유지해. Keep your head up. 그래서 겁먹지 말고 당당하게 맞서라, 힘내라란 뜻으로 쓰임. Keep your head up. 그리고 어, 향하다란 뜻일 경우에는 head 다음에 뭐뭇을 목적으로 란 뜻의 for가 구십 퍼센트 쓰임. 파리로 향하자. 우리 운전을 하다가 혹은 비행기의 목적지를 정할 때 Hey, let's head for Paris. 파리로 향합시다. 파리를 목적지로 Let's head for Paris. Land는 땅, 착륙하다, 땅이란 뜻일 경우에는 The land here is rich. Rich가 부자란 뜻이기도 하지만 땅이 부자란 말은 땅이 비옥한, 풍성한이란 뜻. 그래서 the land here, 여기 이 땅은요, is rich. 붕, 아, 부자입니다. 결국은 풍성합니다. 그러면 rich의 뜻도 다의어로 연결 가능. 그리고 착륙하다라는 표현은 승객 여러분, 저희는 잠시 후에 착륙하도록 하겠습니다. 착륙할 예정입니다. 이 표현이 백 퍼센트 들림. Le, 아, attention passengers, sorry, sorry about that. Attention passengers will be landing shortly. 이렇게 백 퍼센트 들려요. Will be landing. 우리는 착륙하게 될 것입니다. We will be landing shortly. Shortly는 짧게가 아니고 잠시 후에. 이것도 이해되죠? Will be landing shortly. Fast. Fast는 빠른 이란 뜻일 경우엔 내 시계가 십 분 빨라. 상당히 유용한 표현. 그러면 my watch is fast. 내가 시계, 내 시간이, 내 시계가 빠르다. 그래서 얼마나 빠를까? Fast 앞에 시간만 써주면 됨. ten minutes fast. My watch is ten minutes fast. My watch is five minutes fast. 그럼 질문 나올 것 같아서 오 분 느려요는 slow 쓰시면 돼요. My watch is five minutes slow.
그리고 네, 굶다란 뜻일 경우에는 I fast once a week. 나는 굶습니다 해서 주어 다음에 바로 나온 것은 동사죠. 내가 빠르게 이런 거는 말이 안 되니까 나는 굶는다. Once는 생긴 게 오엔이랑 비슷해요. 하나란 뜻의 one과 비슷하죠. Once. 그래서 한 번이란 뜻이고 a week니까 일주일에 한 번 나는 단식을 해. I fast once a week. 그래서 단식하다란 뜻. 그리고 match는 경기란 뜻일 경우에는 우리는 오늘 정말 커다란 경기가 있어. 다시 말하면 누구나 기대하고 같이 함께 보는 big match. Big match today. We have a big match today. 내일 있으면 we have a big match tomorrow. 그리고 짝이란 뜻으로 쓰일 경우에는 그 둘은 너무나 잘 어울려. 완벽한 천생연분이야 라고 할 때 they are, 그 둘이 a perfect match. Perfect은 완벽한, match는 짝. 그래서 그 짝은 둘이 하나가 구성되기 때문에 a가 필요함. 그래서 they are a perfect match. 천생연분. 그리고 성냥이라고 할 때 한스 크리스천 앤더슨의 동화에 나오는 성냥팔이 소녀, 성냥팔이 소녀를 예, little a little match girl, match girl 하면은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성냥을 파는 그러한 조그마한 여자아이란 뜻. 그건 듣고 흘리기. 자, 그 다음 draw. D R A W는 그리다라는 뜻. 동시에 얘가 끌다, 추첨이란 뜻도 있는데 그리다는 뜻으로는 자, 동그라미를 한번 그려봐. 뭐 심리 테스트 같은 거 할 때 동그라미를 그려봐요. Draw a circle. 발음이 draw 절대 아니고 draw, draw, 늘어 라고 할 때 draw a 하나의 circle. 얘도 circle 이렇게 하지 마시고 circle. 그러면 동그라미, 동그라미 하나 그려요. Draw a circle. 그리고 추첨이라고 할 때 월드컵에서 피파가 어, 십육 강 조별로 추천을 하거나 서로 그렇게 음, 경기를 하게 될 그런 매치, 상대편 팀을 추첨할 때 쓰는 것이 바로 draw. 그래서 다음번 FIFA 추첨이 언제야? 굉장히 어려울 것 같지만 when is the FIFA draw? When is the next란 단어 넣어도 됨. When is the next, N E X T, next FIFA draw? 다음번 FIFA 추첨이 언제야? 추첨이란 뜻으로 상당히 많이 쓰임.
자, 그 다음 hand는 손, 그리고 일손, 도와주는 손이라고 할 때 일손, 그 뜻을, 그 두 가지의 뜻을 한 문장으로 엮어봤어요. Give me, 나한테 줘. Your hand, 너의 손을 줘 라고 하면 이때는 손을 잡는다. 엄마가 횡단보도 건너기 전에 아이한테 "Okay, honey, give me your hand." 손잡고 같이 건너는 거. 하지만 이때 your가 아니고 give me a hand. 손 하나를 달라고 한다는 뜻은 주로 도와달라는 뜻. 그때는 일손. Give me, 보세요. Give me your hand. 혹은 give me a hand. 그리고 건네다란 뜻일 경우에 동사는 hand me. 어, 나한테 손? 라는 말은 나한테 건네줘. 뭐를? 그 책을. Hand me the book. Hand me the book. Hand me the salt, please. 무엇인가 건네주다. 그래서 hand. 뭔가 내가 가질 수, 일정한 기간 가질 수 있는 것은 hand. 물론 건네달라고 할 때 pass를 써도 됨. Pass me the salt, please처럼. 어쨌든 hand는 내가 건너, 건네줘서 건네받으면 그것을 일정 기간 가지고 있을 수 있는 거. Hand me the book. 오케이.